자, 반갑습니다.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의 배종찬입니다. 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지금 뭐 주식이 됐든 부동산이 됐든 비트코인이 됐든 투자하시는 분들의 입장이라면 어, 현실이 이러하겠죠. 엄청나게 꼬여버린 전선줄처럼 음, 현재 재테크 시장 또한 많이 꼬였다. 어떻게 보면 재테크 폭망 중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먼저 어, 코스피 일봉 그래프인데 뭐 작년 팔월달 기준에서 작년 팔월달 최고점이 삼천이백구십육에서 현재 뭐 오늘로서 본다면 이천육백구십육이니까 무려 십팔 점 일구 퍼센트나 떨어졌다는 얘기죠. 우량주 중에서 놓고 본다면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에는 어, 작년 팔월 달에 고점이 팔십이만 팔천 원에서 오늘은 오십이만 사천 원대에 거래가 되고 있으니까 무려 삼십육 점 칠일 퍼센트나 떨어졌다는 얘기예요. 한 육 개월 사이에 어, 삼십육 퍼센트, 즉 삼분의 일 이상이 떨어졌다라고 봐야 되겠죠. 음, 또한 카카오 일봉인데요. 어, 작년 칠월달 대비 칠월달 고점 십칠만 삼천 원에서 오늘 뭐 팔만 칠천구백 원대 왔다 갔다 하고 있으니까 무려 사십구 점 일구 퍼센트, 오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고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. 아마 카카오를 가지고 있는 분들 또한 삼성 에스디아이를 가지고 있는 분들 입장이라면 정말 이건 뭐 돈을 벌기 위해서 들어갔는데 지금 현실은 요러하니까 정말 재테크가 무섭다라는 그런 느낌이 이제서 어, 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비트코인 또한 마찬가지인데요. 이천이십일 년도 시월달, 십일월달에 팔천만 원대에 거래하다가 오늘 현재로서 오천만 원 정도의 어, 거래가 되고 있으니 팔천만 원짜리가 오천만 원 됐다. 요것 또한 마찬가지죠. 굉장히 많이 폭락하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러면 주식과 비트코인 알아봤으니까 이제 부동산 가격을 한번 놓고 볼까요? 그냥 뭐 서울 강북구 미아동 있는 아파트 이십삼 평을 그냥 클릭해 봤어요. 그냥 클릭을 해보니까 어, 요 아파트가 나오는데 이십삼 평 아파트고요. 작년 같은 경우 이천이십일 년 구월 달에 칠억 육천오백만 원, 뭐 사 층이 뭐 칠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됐다. 그리고, 어, 이천이십일 년도 시월 달에는 뭐 십팔 층 같은 경우 비교적 층수가 괜찮죠. 그러니까 뭐 칠억 팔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는데 이천이십이 년도 일월 달에 보니까 십 층인데 칠억 원에 거래가 되었다는 겁니다. 그리고 불과 한 달 전, 즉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달만 하더라도 칠억 사천오백만 원대 거래가 되었다는 거예요. 그것도 육 층이 칠억 사천오백이었다. 그런데 이제는 십 층 아파트도 칠억 원에 거래가 됐다는 얘기입니다.
그만큼 재테크 시장, 즉 주식, 부동산, 비트코인 등등에서 재테크 시장이 재미없는 시장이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어, 정말 한 달 사이에 일 년치 연봉을 다 까먹는 그런 분들이 계속 생겨나고 있는 것 같아요. 여기에다가 빚을 내서 투자한 사람들 입장, 뭐 예를 들어서 주식 투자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통장이나 아니면 신용거래, 또 미수, 몰빵 <laughs> 이런 분들 정말, 어, 지금 같은 시기에는 진짜 난감하다. 음, 물론 운 좋게 일시적 반등을 올라탈 수도 있겠지만은 그거는 일시적 반등이라는 거죠. 대세로 놓고 본다면 하락으로 전환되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부동산 또한 마찬가지죠. 뭐 담보대출을 받고 신용대출을 받고 심지어 보험 약간대출을 받고 투자하신 분들의 입장, 아파트를 샀으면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기는커녕 하락하고 있으니, 안 올라가고 있으니, 여기다가 은행 이자는 계속 올라가고 이러하니, 어, 정말 잠 못 이루는 밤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 지금과 같은 시기에는요, 그냥 뭐 재테크니 뭐니 투자니 뭐니 뭐 투자해서 돈 벌겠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. 그냥 주식과 코인을 가지고 있다면 좀 빨리 현금화를 하셔야 되겠죠. 또한 부동산을 가지고 있다면 대선 이후, 아마 대통령 선거 이후 부동산 규제 완화를 한꺼번에 터질 것 같은데요. 그러면 한 번 정도는 팔 수 있는 기회를 반드시 줄 것 같아요. 그러면 이러한 시기에 한번 정리를 하고 현금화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